한 식구들 안녕하세요. 유쾌한주혜입니다. 또롱. 자, 여러분 오늘은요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 바로 떡볶이를 먹을 텐데요. 유! 신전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평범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조금 스페셜하게 바로바로 수능 금지곡을 들으면서 먹을 텐데요. 재밌겠죠? 바로 내일이 수능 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3 수험생들은 수능 금지곡이 현혹되지 않고 오롯이 문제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3 수험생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수능 금지곡을 들으면서 떡볶이에만 오롯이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흥에 도취되지 않고요. 리듬을 타지 않고요. 노래를 절대 흥얼거리지 않고 only 음식에만 집중하고 음식 설명만 하는 데에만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총 3곡을 들을 텐데요. 먼저 샤이니의 링딩동, 그 다음에 ss501, ss501 아니고요. SS501의 I'm Your Man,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번에 최근 뉴스에서 제가 봤는데 수능금지곡 1위로 뽑힌 거예요. 바로 아모르파티 빠빠빠빠빠빠빠. 제가 또 흥이 있는 친구 아니겠습니까? 흥신흥왕. 그래서 미리 좀 흥을 쏟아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따라 부르지 않기 위해서. 링딩동 링딩동 딩딩딩딩딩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따따 오늘도 아모르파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어느 정도 흥을 쏟아낸 것 같으니까 수능 금지곡을 들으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딩동 여러분 제가 거짓으로 듣는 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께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제 전 먹는 데 집중할 거예요. 껴바랄로테 my lady 링딩동 링딩동. 안 돼. 쉽지 않은데? 오뎅튀김. 방금 리듬 탄 거 아니에요? 맛이 크레이지야. 크레이지야, 아주. 맛이 크레이지. 아, 판타스틱해. 맛이 아주 판타스틱.
My lady. 아마 한 번에 봐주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곡이 끝났는데요. 저는 살짝 위기가 있었지만, 아니 어렵다. 생각보다 어렵네. 아, 왜 수능 금지곡인지 알겠어요. 중독성 장난 아닌데? 집중, 주에 집중해. 자, 다음은 암욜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꽂고 다시 듣고 먹을게요. 이게 딱 제 시대의 노래거든요. 제 세대 노래. 아까 전에 제가 밥을 못 먹었어요. 제 하이라이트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맛이 안 느껴지네? 아, 맛있다. 응. 맛있어서 끄덕이는 거예요? 맛있어, 맛있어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근데 링딩동보다는 버틸만 하네요. 자, 여러분, 제가 암욜맨 듣고서 먹어봤는데, 아, 이거는 조금 이지했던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바로 다음 노래. 최근 뉴스에서 수능금지곡 1위 곡으로 뽑힌 거예요. 바로 아모르파티. 자, 아모르파티. 이거는 일단 처음 도입부부터 굉장히 중독성 있어. 이거 어떡해. 조금만 흙 내뱉고 할게요. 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인생은 지금이야.
빠빠빠빠빠. 이거 너무 신나. 자, 이거 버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신나는데? 좀 힘들겠는데? 자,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진짜 버텨볼게요. 처음부터. 자, 시작합니다. 손 푸는 거야, 이거는. 주에 집중해. 먹는 데만 집중해. 너 신전 떡볶이를 먹고 있어. 빈속이었어요, 제가. 빈속. 빈속. 없어. 모든 걸 잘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저는 저 자신한테 되게 부족함이 느끼는 것 같아요. 박자 맞추는 거 아니에요. 박자 맞추는 거 아니에요. 응. 먹는 데만 집중한 거예요. 필수로 이거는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진짜로. 파티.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못 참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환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뛰는 대로 하면 돼. 그냥 즐기면서 먹을게요. 아모르파티 빠빠빠빠빠 떡볶이 파리요. 저저저저저 파티. 여러분, 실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되게 어렵네요. 우습게 봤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지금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었는지 지금 신전떡볶이의 맛이 잘 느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절대 이 수능금지곡 들으면서 뭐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고3 수험생 여러분들 절대 절대로 수능 전에 이 노래 듣지 마세요. 왜 금지곡인지 알겠습니다. 절대 절대 듣지 마세요. 자, 고3 수험생 여러분, 내일 수능인데요. 다들 공부한 만큼 열심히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꼭 가시길 바랄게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고3 수험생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고3 수험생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수능 금지곡 절대 듣지 마. 진짜 명심해. 진짜야. 누나 언니 말 꼭 진짜 명심해야 돼. 이거 진짜 힘든 거야.